찬송가 오백삼십팔 장 부르시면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죄짐을 지고서 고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새 사람 되기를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정결케 되기를 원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생명수 마시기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진실한 친구를 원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내 맘의 평안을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즐거운 찬송을 하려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평안한 복지에 가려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예, 오늘 본문 말씀은 룻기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엎드려 땅에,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시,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예, 오늘 본 말씀은 어, 나오미와 아, 보아스와 룻이 만나서 어, 처음 대화를 나누는 내용이 오늘 우리 본문 말씀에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나오미와 룻의 대화 내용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어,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은, 팔 절 구 절에 말씀해 보시면은 이 보아스가 룻에 대해서 상당한 친절을 베풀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치, 어, 사랑하는 여인을 대하듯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룻을 부를 때에 내 딸아라는 말로 이렇게 친근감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물론 보아스의 나이가 많고, 어, 룻이 젊고 했기 때문에 그럴 수도 그렇게 부른, 어, 뜻도 있지만은 이 내 딸아 하고 부를 때에는, 어, 단순한 친근감이 아니라 그를, 어, 보호하겠다 하는 이런, 어, 뜻이 그 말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밭에 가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러니까 이 밭 일을 하고 있는 다른, 어, 젊은 여자들과 같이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소년 밭 일을 하고 있는 남자들에게 말해서 너를 건드리지 못하게 하겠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과부고 젊은 여자니까 아무 남자나 건드려도 흠이 되지 않는 그런 시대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보아스가 이 룻을 보호하기 위해서 혹시나 다른 일꾼들이 모르고 이렇게 건드릴까봐 미리 말을 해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년들이 길어온 물을 마시도록 했습니다. 이것은, 어, 감히 이삭 주우러 온 과부가 감히 그 일꾼들이 퍼온 그 물을 같이 마신다. 이것은 감히 상상도 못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보아스가 룻에게 물을 마시도록 허락해 줍니다. 이 정도 같으면은 정말 보아스를, 보아스가 룻에게, 어, 은혜를 베풀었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시면은 룻이 엎드려 절하면서 내게 은혜를 베푸시면 나를 돌보시나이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는, 어, 외국인 이방 여자인데, 어, 어떻게 해서 나에게 이렇게 은혜를 베풀면서 나를 보호해 줍니까? 라고 물었더니, 어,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내 남편이 죽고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일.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일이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서 전에 알지 못한 백성에게로 온 일.
이 전에 알지 못한 백성에게로 왔다는 사실은 거기에 어, 자기가 섬기던 그모스 신을 버리고 여호와 하나님께로 왔다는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십이 절에 풀어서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온 룻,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부모 고국을 떠나서 전에 알지 못하는 백성에게로 왔다는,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룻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날개 그늘 아래로 룻을 인도하시고, 그 인도하심이 이 보아스를 통해서 룻을 보호하기 위한 이런 보호 장치들을 이렇게 몇 가지를 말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밭에 가지 말라. 남자들이 건드리지 못하게 하겠다. 그리고 물을 떠오면은 그 물을 마시게 해주겠다. 이런 등등의 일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룻은 어, 아직까지 하나님의 그 보호의 손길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보아스의 친절에 대해서 어, 이와 같은 일에 대해서 어, 화답을 합니다. 내 마음을 어, 위로하시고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을 했다. 이게 그냥 어, 룻을 위해서 위로하는 말로만 지금 들렸겠지만은 이 말은 룻에게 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온전한 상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아버지와 아버지와 고국을 떠나서 전에 알지 못하는 백성에게로 떠나온 이 룻을 보면서 우리는 자기 아버지와 고향을 떠나온, 떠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자기 고향 땅 하란을 떠나서 가나안까지 오던 그 아브라함을 우리가 이 룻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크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만 믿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지만은 그 당시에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영적 깨달음이, 믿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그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따라 나왔다는 것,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또 하나님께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알아야 한다라고 이야기, 믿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룻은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에 따라서 하나님께 온전한 상을 받았다라고 우리가 보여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는 비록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는 않았지만은 그의 일생에, 그의 생애에 자기가 그냥 그 동서처럼 오르바처럼 돌아갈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를 따라서 전에 알지 못하는 그 백성에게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날개 아래 왔다 하는, 보호를 받으러 왔다 하는 것을 보아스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룻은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될 수 있는 이런 상을 받았습니다. 어디 그러한 믿음의 상만 받았겠습니까? 이 룻은 보아스를 통해서 자기의 새로운 가정을 세울 수 있었고 자녀를 낳을 수 있었고 그 자녀를 통해서 자기 시어머니, 자기 죽은 남편의 가정을 새로 일으키는 이런 놀라운 일을, 어, 그런 상을 받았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 직접적이고 더 가깝게는 무엇입니까? 누군가가 와서 자기를 괴롭혀도 아무도 도와줄 사람 없는 그곳에 와서 자기가 어머니를 위해서, 시어머니를 위해서 이삭을 줍는 그런 열심의 노력을 하고 있는 데 대한 보상이 보아스를 통해서 주어진 것입니다. 남자들이 건드리지 못하게 보호해주고 또 소녀들과 함께 있으면서 이삭을 마음껏 줍게 하고 그리고 목이 마르면은 마음껏 마시게 하고 또 나중에 어, 십사, 십오 절에 뭡니까? 배가 고프면은 같이 와서 떡을 먹게 하고 음식을 먹게 하고 대접해주고 이런 것이 그냥 아, 저 여자에 대해서 내가 좋은 소문을 들었으니까 아, 내가 좀 도와줘야지 이런 마음에서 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보아스를 통해서 이 룻에게 직접적인 현실적인 그런 온전한 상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미래에 그의 믿음의 조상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는 그런 큰 영광스러운 상을 주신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상을 성경 오늘 본문은 온전한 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상, 그것이 온전한 상이었던, 하나 부족하거나 빠짐이 없는 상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믿음으로 주실 것을, 어, 상으로 주실 것을 믿는 그 믿음도 귀하지만 현실적으로 오늘 하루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가 현실에 부딪히는 이 부딪힘 속에서 하나님의 지켜주신 것, 보호하심이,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상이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영육간의 온전한 상을 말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이 룻의 온전한 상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상이 오늘 본문의 룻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온전한 상이라는 것입니다. 영육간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온전한 상으로 베풀어지는 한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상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위로와 은혜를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 이 땅에서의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통해서 룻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위로를 주신 것처럼 오늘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와 위로가 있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그 인도하심의 온전한 상이 오늘 하루 우리 삶 가운데 풍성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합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